동지 여러분 다들 일어나시죠? 오늘 생각보다는 날이 좀 바람도 불고 좀 서늘합니다. 오늘 처음 집회에서 연설하신 분들 다음에 몇 번 하면 엄청 잘할 거예요. 이성우 최고같이. 아무튼 민노총의 본거지 우리 창원에 와서 민노총의 실체가 뭔가, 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왜 무너져야 되는가, 또 대한민국을 좌파들한테 팔아넘긴 유승민이나 김무성 그 정말 쓰레기 같은 입들 왜 우리가 막아야 되는가. 우리가 4년 5번의 겨울의 투쟁을 보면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백남기 농민 그 동영상 많이 나왔잖아요. 그날 경찰 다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경찰차가 몇 대가 부서진지 압니까? 쇠파이프, 쇠구슬, 경찰들을 그 항해가 쏘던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좌파들입니다. 우리는 그로부터 1년 후에 태극기만 들었던 5사람의 시민이 2017년 3월 10일 제가 보는 그 앞에서 돌아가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런데 수십 개의 방송, 수백 개의 신문들은 한마디도 안 실었습니다. 이거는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들이 왜 그렇게 급하게 인수위도 없이 정권을 잡았는가? 정통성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없는 대통령을 불법 거짓, 선전, 선동, 음모 기획으로 엮어버렸잖아요. 요즘 김무성이가 어디다 처먹고 계엄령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김무성이는 3대가 아니라 그 후대들이 정말 벌을 받을 겁니다. 유승민 대구 가서 어제 뭐 지금 이 상황이 되더라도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했을 거다 라는 이런 개쓰레기 같은 얘기를 하는 놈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우리 공화당이 없었으면은 그 2017년 3월 10일 돌아가신 그분들의 억울한 죽음을 누가 파헤칠 수 있었어요? 국회에서 입 하나 뜨지 못하고 좌파들한테 굴종하고 무릎 꿇고 좌파들 눈치 보는 국민의힘, 그 국민의힘에 속은 국민들만 억울한 거 아닙니까? 우리 공화당이 5년간 힘든 과정을 겪으면서 진실에 다가갔고 정의를 얘기한 겁니다.
이제 원래 사고 쳐놓고 난 다음에 잠을 못 잘 거예요. 저렇게 허풍만 떨지. 결국은 그들은 그들의 죄가를 치릅니다. 우리 공화당이 있는 한도 내에서는 거짓이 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불의도 통하지 않아요. 오로지 진실과 정의만이 대한민국이 가야 될 길이고 대한민국의 미래다. 이것이 오늘 얘기하고 싶었던 겁니다. 민노총 무서워서 한마디 말 못하는 국민의힘은 보수 야당이 아닙니다, 여러분. 보수 야당이 얘기를 김종인이 5.18 가서 무릎 꿇을 때 벌써 알아봤잖아요. 박근혜 대통령 대법원 판결도 안 나왔는데 죄송하다고, 뭐가 죄송하다는 거야? 나라를 팔아 놈들이 나쁜 놈들이지. 나라를 지키려고 했고 체제를 지키려고 했고 전교조를 법의 노조 만들고 민노총을 무력화시킨 대통령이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누구한테 사과를 한다는 겁니까? 누구한테 사과를 한다는 거예요? 김일성한테, 김정은한테 사과합니까? 쓰레기 같은 것들 말이야. 대한민국은 그러한 쓰레기 같은 정치인들, 기회주의자들이 대한민국을 이끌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큰 착오입니다. 대한민국의 역사는 역사를 지키는 자, 자유를 지키는 자가 지키는 겁니다. 왼쪽 갔다 오른쪽 갔다 자기 정치적 상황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게 아니에요. 힘들더라도 우리가 끝까지 한번 지켜보자. 우리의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를 지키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고 자유시장 경제를 지키고 다음에 자유통일되는 그날까지 우리가 한번 싸워보자. 그것이 우리 공화당의 가치고, 죄 없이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사람을 33년 때리는 윤석열이 같은 자가 대통령 꿈꾸는 이런 나라가 아니란 말이야. 어디 감히 죄 없는 대통령을 감옥에 쳐놓고 말이야. 그런 자가 조금 인기 있다고 거기에 쭉 따라가면은 대한민국은 정의가 있는 나라가 아니란 말입니다. 힘들더라도 우리가 그 길을 가는 것은 우리가 가야 되지 않은 길은 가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이 대한민국의 길이고 우리가 가는 길이 미래 대한민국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확신 또 확신해야 됩니다, 여러분.
힘들어도 갑시다. 힘들어도 싸웁시다. 힘들어도 우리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함께 투쟁하자. 오늘은 자 서울에서 경기도 북부에서 강원도에서 이렇게 오려면은 많이 힘들잖아요. 그런데 매주 경남 자 통영에서 서울 광화문 집회, 서울역 집회에 우리 왔던 동지들 생각하면은 우리 경남 동지들한테 박수 한번 해주세요. 오늘 우리 변성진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김재국 사무처장님, 또 경남도당의 운영위원님들, 간부님들, 야, 오늘 현수막 잘 붙였더라. 책임당은 누구누구 해가지고 그 현수막 하나하나의 아이디어가 여러분의 생각이 맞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국민이 하나하나 깨쳐가고 그 진실을 깨쳐가는 그날이 반드시 올 겁니다. 오늘 민노총 그 본거지인 창원에서 이렇게 좋은 집회를 만들어주신 경남도당 동지들께 당대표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경남도당 동지들께 박수 한번 주십시오. 다음은 어디라고요?
안동!
다음은 5.16 혁명. 제가 참 안 물어봐야 되겠다. 촛불은 혁명입니까? 쿠데타입니까?
쿠데타입니다!
촛불은 혁명입니까? 쿠데타입니까?
쿠데타입니다!
촛불은 쿠데타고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 찬탈한 자가 바로 문재인 정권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5.16은 쿠데타입니까? 혁명입니까?
혁명입니다!
5.16은 쿠데타입니까? 혁명입니까? 5.16은 혁명입니다. 5월 15일 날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 각하 구미 상로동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정말 몇 년 만에 안동을 갑니다. 5월 15일 날 안동에 있는 이 양반들 깜짝 놀라도록 한번 해보자고요. 5.16 혁명, 여러분 어디 가서도 5.16은 혁명이라고 당당하게 얘기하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이자들이 자유를 없애고 촛불 거짓 망령들이 촛불을 혁명이라고 얘기하는데 왜 우리는 5.16을 혁명이라고 말 못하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는 당당하게 5.16은 나라를 구한 구국의 혁명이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5.16 혁명 전날 경북에서 뵙겠습니다.